자, 우리 친구들 이제 두 번째 차시입니다. 우리가 이 학기 일 단원 식물의 생활 두 번째 차시 제목을 선생님과 같이 한번 살펴보면요. 바로 잎의 생김새에 따라 식물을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까요? 라는 건데요. 자, 우리 친구들이 딱 제목만 봤을 때 핵심적인 단어가 존재하죠. 그 핵심 단어는 바로 잎의 생김새, 그 다음에 분류입니다. 그래서 잎의 생김새에 따라서 식물을 어떻게 분류할지에 대해서 선생님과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준비해야 되는 건요. 교과서 십이에서 십삼, 그 다음에 실험관찰 육에서 칠 쪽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지금 교재를 펴두고 천천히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가장 먼저 시작 퀴즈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 여러분이 보았을 때 다음 식물 그림에서 잎에 해당하는 것은 몇 번일까요? 일, 이, 삼, 사 중에 몇 번일까요? 정답은 사 번이죠. 일 번은 꽃이고요. 이 번은 줄기고요. 삼 번도 어, 줄기죠. 그 다음에 사 번만 잎이겠죠. 음. 그래서 식물의 잎은 줄기에 붙어서 나는 것으로 땅 위에 있고 거의 대부분 초록색인데 넓적한 모양도 있고 바늘처럼 뾰족한 모양도 있다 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사전 지식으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 사 학년 일 학기 때 배웠던 내용이죠. 식물은 뿌리, 줄기, 잎, 꽃, 열매의 특징에 따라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식물의 잎을 채집하여 잎의 생김새에 따라 식물을 분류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한 가지만 알려주면요. 우리가 과학의 목적으로 잎을 채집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이 함부로 네, 잎을 채집을 하면 안 되는 게 뭐냐, 뭐가 있냐면 이 잎이라는 것은 식물이 먹이를 얻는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함부로 잎을 채집하게 된다면 식물이 광합성을 하지 못해서 양분을 받아들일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과학적인 목적을 가지고 공부의 목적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여러분들이 뭐 원래 학교에 있었으면 학교 거기 정원 아니면 학교에 심어져 있는 나무나 식물들의 잎을 땄을 텐데, 만약에 아파트나 여러분이 사는 주택이나 아니면 뭐 빌라나 그 주변에 식물이 있겠죠. 근데 함부로 따지는 마시고 딱 필요한 만큼만 딸 건데, 먼저 잎의 구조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이 눈을 크게 뜨고 보면 잎의 구조가 이렇게 생겼는데, 자, 요 줄기에서 너무 크네요. 요 줄기에서 턱잎이 나옵니다. 요 턱잎. 턱잎 사이에 잎 자루라고 해서 요거 깻잎 같은 거 보면 그 꼭다리 있죠. 그 잎 자루라고 합니다. 그 잎 자루가 있고 실제로 우리가 잎이라고 부르는 잎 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잎이라고 부르는 건 보통 잎 몸인데 잎자루, 턱잎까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어떤 식물은 식물에 따라서 잎자루가 없고 뭐가 있어요? 여기는 잎집이 있죠. 잎집. 어. 그래서 여기 집안에서 잎이 나는데 어쨌든 공통적으로 존재하는 거는 잎 몸이랑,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잎이라고 하는 잎 몸이랑 그 다음에 그림으로 여러분이 잘 보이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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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산맥처럼 갈라져 있는 잎맥입니다. 예. 그래서 잎의 구조는 뭐 잎자루가 있을 수도 있고 잎집이 있을 수도 있는데 공통적으로는 잎 몸이 있고 잎 그 안에 잎맥이 있다라는 거. 요거 우리 친구들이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단풍나무 보면 쭉 가서 여기는 잎자루, 잎자루, 그 다음에 잎몸이죠. 얘는 큰 거는. 어, 그 다음에 잎몸 안에 이렇게 뻗어져 있는 거 보이나요 혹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게 잎맥이다 라는 거 우리 친구들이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사과나무를 봐도 여러분이 알 수 있죠. 사과나무 잘 보면, 자, 여기 뭐 턱잎이 있나요? 턱잎이 있다 쳤을 때 여기 쭉 뻗어가죠. 그래서 잎자루가 있고 잎몸이 있고 잎맥이 있고 요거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 친구들이. 다른 강낭콩도 마찬가지죠. 우리 친구들이 잎자루가 있고 잎몸이 있고 잎맥이 있고 눈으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식물의 잎을 채집할 때는 다시 한번 여러분이 다치지 않도록 또 주의를 해야 되고요. 식물이 다치지 않도록 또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장미라든지 그런 식물 함부로 따려고 했다가 여러분이 손에 찔리면 많이 아프겠죠. 그리고 그 약간 유해한 물질, 알레르기성 물질을 내뿜는 식물도 있으니까 항상 조심을 해서 정 어려우면 그 여러분들이 뭐 부모님께 부탁을 드려도 되는데 대부분의 학교나 아파트나 뭐 주택에 있는 식물들은 그렇게 위험한 식물은 없을 겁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잎의 생김새에 따라서 식물을 분류해 보겠습니다. 식물의 잎을 직접 채집해서 잎의 앞면에 뭐 숫자를 적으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직접 채집을 못했으니까 살짝 비워두고요. 그 다음에 잎의 생김새를 관찰해 보고요. 잎의 생김새에 따른 분류 기준을 발표합니다. 그 후에 뭘 하라 돼 있나요? 분류 기준으로 적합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이야기하고 채집한 식물의 잎을 적합한 분류 기준으로 분류까지 하는 게 우리의 목적입니다. 여러분들 실험 관찰책 한번 펴볼래요? 실험 관찰책 딱 펴면 요게 나오죠. 육 쪽이 나올 겁니다. 육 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분류 기준 칠 쪽. 그 다음에 더 생각해 볼까요까지 오늘 채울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일단 육 쪽에 있는 다섯 가지 식물 이름을 지금 선생님이 불러주는 대로 적어봅시다. 왜냐?
우리 친구들이 지금 직접 채집을 못하기 때문에. 자, 첫 번째 단풍나무입니다. 자, 한번 적어봅시다. 실험관찰 육 쪽, 칠 쪽입니다. 첫 번째 단풍나무. 그림을 요걸 보고 한번 따라서 그려봅시다. 선생님이 일 분의 시간을 줄게요. 나무마다. 그렇죠. 잎맥이 이렇게 생긴 단풍나무가 있습니다. 자, 다 그렸나요? 뭐 크게 크게 스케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 소나무가 있습니다. 지금 육 쪽을 하고 있죠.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소나무에 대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나무 계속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합시다. 음흠. 다음으로 세 번째, 여러분이 한번 적어봅시다. 강아지 풀입니다. 그림으로 그리고 글로도 실험 관찰책에 채워주시면 좋겠죠. 마찬가지로 일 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토끼 풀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일 분 동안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은행나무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실험 관찰에 한번 또 정리를 일 분 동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림만 그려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혹시 시간이 부족한 친구들은 멈춰서 그려도 되겠죠? 총 다섯 가지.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다섯 가지를 딱 봤어요. 그럼 이제 시작을 할 수 있는 거죠. 분류 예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잎의 전체적인 모양이 길쭉한가에 대해서 딱 봤을 때 길쭉한 게 얘와 얘 아닐까요? 얘? 얘가 아닐까요? 그리고 약간 길쭉하지 않은 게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은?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잎의 전체 모양이 길쭉한가라는 기준을 가지고 분류를 할 수 있을 거고, 두 번째, 잎의 끝 모양이 뾰족한가라는 기준에 봤을 때 선생님이 봤을 때는 얘도 뾰족하고 얘도 뾰족하고 얘도 뾰족하고, 근데 얘들은 둥글죠? 은행나무도 둥글죠? 요렇게 되지 않을까요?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그렇죠. 선생님이 생각한 대로 됐네요. 잎의 끝 모양이 뾰족한 거는 소나무, 강아지풀, 단풍나무였고 뾰족하지 않은 건 토끼풀, 은행나무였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잎의 가장자리가 톱니 모양인가? 톱니 모양이 뭘까요? 톱니 모양. 뭔가 이 둥근 걸 톱니라고 했을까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오, 아니네요. 자, 톱니 모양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도 틀렸죠? 자, 가장자리에 가보면 요렇게 톱니처럼 생긴 모양이 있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단풍나무, 두 번째 토끼풀. 얘들은 잎의 가장자리가 톱니 모양이라는 거죠. 그러면 소나무는 보면 뭐 가장자리랄 게 없죠. 그냥 다 날카롭죠. 강아지 풀도 거의 뭐 날카롭게 돼 있고, 은행나무도 가장자리가 둥그스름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세 가지의 분류 기준으로 우리가 자, 이렇게 세 가지의 분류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잎은 그러면 결론적으로 전체적인 모양, 그 다음에 끝의 모양, 가장자리 모양, 잎 맥의 모양 등 뭐에 따라서, 생김새에 따라서 다양하게 분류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때 식물의 특징에 따라 분류해보면 식물을 보다 잘 이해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자, 잎을 또 보면 앞면과 뒷면이 있죠. 요건 상식적으로 보, 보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잎맥이다 어, 라는 거. 그래서 잎에서 선처럼 보이는 걸 우리는 뭐라 한다? 잎맥이라 한다. 그래서 우리가 분류한 세 가지 분류 기준 외에도 잎맥의 모양이 뭐 그물처럼 생겼냐, 아니면 일직선을 쭉쭉 뻗는 나란하게 생겼냐로도 분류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러한 분류 기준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요거는 예시적인 건데 우리 친구들 좀 심화 과정으로 배워두면 좋을 것 같아요. 과학적으로 좋은 분류 기준이 뭐가 있는지 한번 여러분이 눈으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중에 한두 가지 정도를 실험관찰 칠 쪽에 써주면 좋겠죠. 어.
그래서 뭐 잎의 전체적인 모양이 어떠한가, 뭐 잎이 하나냐, 뭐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해당하는 것 중에 두 가지 정도 써넣으면 되겠습니다. 지금 일 분 동안 한번 써넣읍시다. 음. 자, 그러면 다 됐겠죠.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잎을 분류할 수 있는 기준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고 실험 관찰에 쓰면 되겠죠. 끝으로 마무리 퀴즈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문제 일 번. 잎과 그 특징을 각각 옳게 연결해 보도록 합시다. 그렇죠. 한번 볼까요? 바늘 모양이고 두 개가 뭉쳐져 있다. 하나의 잎자루에서 잎이 세 장씩 나고 잎끝은 둥근 편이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손바닥 모양이고 잎이 길게 갈라져 있다. 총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소나무는 잎이 바늘처럼 뾰족하고 매끈하다. 그래서 뭐 한 군데서 뭐 두 개씩 나겠죠. 그 다음에 단풍나무는 손바닥 모양이고 갈라져 있고요. 잎 끝은 뾰족하고 가장자리는 톱니 모양이다. 그리고 토끼풀의 잎은 한 곳에서 세 장씩 나고 잎 끝은 둥글고요. 가장자리는 톱니 모양이다. 요렇게 알아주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두 가지, 소나무와 강아지풀, 그 다음에 단풍나무, 토끼풀, 은행나무로 분류가 되었는데 잎의 전체적인 모양이 뭐 길쭉한 것과 길쭉하지 않은 거겠죠, 당연히. 그래서 분류를 해주시면 될 겁니다. 자, 다음으로 식물의 잎을 다음과 같이 분류를 했죠. 분류 기준으로 알맞은 것은 뭘까요? 여기 단풍나무와 강아지풀은 요 잎의 가장자리가 어떻다라는 거예요? 톱니 모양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여기까지 배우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주는 사후 퀴즈를 보도록 합시다. 오늘 우리는 잎의 생김새에 따라서 식물을 분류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전체적인 모양, 잎의 끝모양, 잎의 가장자리 등을 우리가 확인을 하면서 분류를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분류 기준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다라는 거. 네, 여기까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조금 이따 퀴즈랑 실험관찰 영상을 줄 거니까 한번 보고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수고했습니다.